오늘만큼은 첼시 팬이 아닌 꿀에 처리된 저 돌철과 함께 야무지게 한번 출정식을 가볼 건데요. 와, 방금 봤어요? 플립플랩? <laughs> 안 되겠다. 우와, 씨! <laughs> 양발인데? 양발 맞아. 나 이거 진짜 미칠 것 같아요. 난 내가 썼던 호나우지뉴는 호나우지뉴가 아닌가 봐. 말이 안 나온다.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제가 팀가를 하는 성나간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이 275가 된 날 제임스 밀너 급여 27짜리 넣고 왼쪽에 로버트슨 그대로 쓰면서 게임을 했어요. 유튜브 썸네일도 만들어놨거든요. 설레는 급여 차이라고. 그래서 이제 다시 보기를 다운받아서 영상을 만들라 그랬는데 이때 하필 3시에 숲 오류 때문에 다시 보기가 지워졌더라고요. 잘렸어요. 보시면은 뒷부분이 그냥 안 나옵니다. 뒤에 부분에 좋은 장면이 많았는데 너무 서운하더라고요. 방종하기 직전에 유니폼을 검색을 해봅니다. 번개장터 뭐 이런데. 그러다가 이제 제가 안 구해져가지고 포기를 할까 하다가 좀 전에 당근마켓 검색을 해봤는데 제가 사는데 한 15분 거리에 유니폼을 파시더라고요. 합리적인 reasonable한 가격에. 그분께서 12시 50분에 만나자고 지금 12시인데 해가지고 어허. 그래서 오늘 25 TOTY가 나왔잖아요. 그래도 리버풀 TOTY 나온 거 좀 써볼까 했는데 쓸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결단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길 거 다 즐겼고 아쉽다면은 이 유니폼 저한테 대여해준 누네스맘 염원 다르윈 누네스 선수를 넣은 현역 스쿼드를 안 써보고 팀가라는 게 조금은 아쉽긴 합니다만 됐어요. 바르셀로나 갈게요. 돌르셀로나. 그래서 이제 당근하러 나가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laughs> 이번에 대회 나갔을 때 굿즈로 받은 유튜브 크리에이터 모자인데 이거 쓰고 안녕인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u will never walk alone 리버풀의 응원가를 들으면서 그동안 고마웠고 재밌었습니다. 잘 놀다 갑니다. 돌버풀 스쿼드 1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 리버풀. 유니폼 좀 당근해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따 봅시다, 여러분들. 자, 셋둘 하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뭐 앞에 영상을 보셔서 알겠지만 말씀드렸다시피 돌꿀에 돌르셀로나 250조 바르셀로나 스쿼드를 맞춰왔고요. 긴말 안 하겠습니다. 근데 한 가지만, 제가 이제 미패도 예쁘게 맞췄고 근본력도 가득 찬 스쿼드예요. 그거 하나만 기억해 주십시오. 저는 사실 바르셀로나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실축에서. 하지만 인게임에서 근본 없는 선수는 쓰기 싫었어요. 그래서 위에 보셔서 알겠지만 여기 위에 보이시죠? 피구, 그리즈만, 뎀벨레, 쿠티뉴, 안씀이라고 미리 명부에 작성을 해놨고 이 정도면은 꿀의 형님들도 인정을 해주실 거예요. 제가 이거 옛날에 말씀드렸지만 옛날에 제가 감성 바르셀로나 올미패 스쿼드라고 해가지고 LN 피구 넣었다가 융단 폭격을 당한 이후로 살짝 PTSD가 생겨서 오늘은 근본 한가득인 선수들로만 꾸려왔거든요. 어쨌든 스쿼드에 대한 소개. 일단 팀 컬러는 짜이페 볼컨 플러스 30 받고요. 그리고 이게 또 기똥차죠. 메시, 라키티치, 북각꿍, 알바, 세르지 로베르토 해가지고 5명 드리블 속력 플러스 2, 커브 플러스 1, 바르샤 두 번째 treble 케미 받습니다. 아니 이걸 받으면서 왜 이렇게 케미 받기가 어렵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원래 보통 골키퍼에 테어슈테겐 받고 시작하거든요. 근데 저는 애초에 바르샤 온 이유가 이거 13카 붙인 레이나 아까워서 온 거잖아요. 그래서였어요. 손해 좀 봐야지 뭐. 어찌됐든 간에 선수진 소개 드려볼게요. 일단 뭐 골키퍼는 뭐 아시죠? 너무나도 잘 맞고 너무나도 재밌게 선방해주시는. 그리고 양쪽 풀백. 아까 제가 확인해보니까 조르디 알바 형님은 급여 15부터 27까지 단 하나도 빠짐없이 급여 여의봉으로 갖고 계시더라고요. 알바는 좀 하위 시즌 써도 스피드가 나오는데 세르지 로베르토는 이거 DC 써줘야 속도가 확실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급여 좀 투자해줬습니다. 그리고 센터백, 아 여기가 또 크랙이죠. 급여도 그리고 피지컬도 23 챔스 아라우 성능 괜찮은 거 아실 거고, 하지만 옆에 근본 한가득인 선수가 계시죠. 원래 같으면 미패를 좀 바꿀라 그랬는데 이 GRU 시즌 미패가 또 기똥차더라고요. 레알 마드리드 엘클라시코를 가도 레마 팬분들한테 기립박수를 받는 유일한 선수. 안 좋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급여랑 가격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볼란치 보시면은 treble 볼란치 듀오를 준비를 했어요. 이반 라키티치, 짝으로는 이번에 새로 출시한 구루르 시즌 세르지오 부스케스. 저 아까 이거 6.8조 걸고 샀을 때 좋다고 박수 쳤거든요. 그 다음 턴에 하한가 30장이 박히더라고요. 뭐 어찌됐든 간에 새로 출시한 부스케츠가 좋은 게 1대장이었던 CU 시즌보다 속력이 좀 느리긴 한데 슈퍼 중거리 슛이 이제는 빨간맛까지 찍히더라고요. 이 부분은 좀 대단히 좋은 것 같습니다. 중거리 보고 쓰는 선수는 아니지만서도 그래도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발롱도르 위너 윙어 듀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원래는 왼발 왼발 윙어 정말 안 좋아하는데 이건 못 참겠더라고요. 일단은 뭐 한 자리는 홈그 메시, 뭐 이것도 스탯 좋죠. 근데 옆에 있는 이 모먼트 스토이치코프가 크랙인 게 약발도사에다가 가성비가 되게 좋더라고. 그래서 연결을 해왔습니다. 제가 이제 이 형님에 대한 커리어는 잘 몰라가지고 원래는 지울리를 쓰려 그랬다가 그분도 근본이 나쁘지 않아서 이분 나무위키 약력을 봤는데 뭐 여기 뭐 크루이프 메시 다음 가는 약력을 들고 계시더라고요. 발롱도르도 타고 바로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공미에 사실 이 팀의 메인 주인공 제일 비싼 선수 발롱도르 호나우지뉴. 제가 원래는 여기에다가 그냥 지뉴 저렴한 거 쓸까 하다가 공미에다가 지뉴를 써야지 골을 넣고 메시랑 껴안는 어부바 세레모니를 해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짝발이긴 하지만 모든 스탯이 기가 막혀요. 속력, 가속력, 슈퍼 중거리 슛, 프리킥, 짤패, 연계 스텝, 크로스, 커브, 치즈맛, 드리블, 볼 컨트롤, 딘델, 점프랑 헤더도 어느 정도 되셔. 그래서 파워헤더 달아드렸고요. 짝발이긴 하지만 양발처럼 쓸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최근에도 제가 바르셀로나 리뷰했을 때 썼던 라마시아의 아버지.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바르샤 미패 없는 건 좀 성나가요. 이거는 뭐 말해 뭐해죠. 저는 오늘 원톱으로 기용을 해봤고요. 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맞추는데 참 오래 걸렸지만 뭐 어찌됐든 간에 돌꿀에 출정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좋습니다. 오늘만큼은 첼시팬이 아닌 꿀에 처리된 저 돌철과 함께 야무지게 한번 출정식을 가볼 건데요. 근본과 감성을 한가득 채운 레이나를 제외하고 맛있게 짜왔고요. 11명의 전사들과 함께 출정식 사진 하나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진짜 최근에 제가 바르셀로나 스쿼드 재밌게 썼거든요. 근데 그 스쿼드보다 오늘이 더 재밌을 거예요. 왜냐면 오늘은 발롱도르, 외계인, 호나우지뉴, DC크루이프, 라마시아의 아버지, 불가리아 레전드, 0.9골, 그리고 노사연, 푸요 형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축구선수 레고트. 이거 미패 좀 짜치거든요. 그랬더니 아까 군대 선임이 뭐라고 했냐면 아오 메시 미라우스 미패 바꿔라, 제일 같은 걸로 바꿔놨네 라고 연락이 왔어요. 감사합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누나 안되겠다. 진시 와 뭐야 이거 포토 뭐야 방금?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호나우지뉴! 아니 이거 진짜 뭐야? 포토? 그래요, 조심해주세요. 스토이치코프 약발 4잖아. 발롱도르 위너. 야미 앙까라 마시. 와 진짜. <laughs> 라마시아의 아버지 조안 크루이프. 와 근데 진짜 이거 포토가 이상하다니까. 외계인 호나우지뉴. 06 지뉴 떴냐? 앞니빨 떴냐고. 아, 아라우도 되게 좋다. 아니 근데 퍼터가 진짜 좀 많이 빠르네. 조안 크루이프. 나시 아기 메시 19번의 메시가 한다. 뭐야? 방금 봤어요? 플립플랩? <laughs> 레몬이란다. 개인기. 여긴 옵사이드 아니야? 옵사이드인 줄 알았어? <laughs> 요한 크루이프! <laughs> 못 잡지? <laughs> 이게 된다고? 이래도 되는 거예요, 진유 형? 라마시아의 아버지! 이게 바르샤 본좌야. <laughs> 야, 너무 X나 빠르다. 왼발? 까비. 이거 양발인데? 이거 양발이라니까. 메가우트. 앙카라 메시, 앙카라 메시, 앙카라 메시, 앙카라 메시, 앙카라 메시, 앙카라 메시. 메시와 진유의 콜라보레이션. 콜라보레이션. <laughs> 아니, 이거 키컨을 그냥 뚫어버리는데요, 이분은? 아니, 진짜 어쩜 좋아? 아니, 방금도 막힐 뻔한 건데, 키컨에. 아니, 근데 내가 살면서 써본 플립플랩 중에 제일 빠르게 나감. 뭐야, 저거. 엇?
크루이프 떴네요. 살리바? 살리바? 귀엽다? <laughs> 또 키컨 뚫어버리기. 에. 아, 근데 요리햄이 진짜 좋긴 하네. 역시 센터백은 급여로 수비한다. 무슨 근쿤데요. 아, 근데 북각공도 수비 되게 좋아요. 어떻게 막아 이거? <laughs> 아니 절대 못 막지. 크루이프니까. <laughs> 고생했어요. 배치 가볍게 3승 챙겨갑니다. 자, 이제 레리 분탕 한번 가볼까요? 자, 분탕은 돌튜브. 으짜.
I just realized I've built walls in my
키컨을 아주 그냥 정신사납게 하시네. 아래로 갔다 위로 갔다. <laughs> 아니 형, 슛이었? 에? 슛이었는데 크로스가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근데 왜 골을 뺏으세요? 와중에? 옵사이드 될 뻔했다는 거잖아. 궤적도 근데 그냥 들어가는 것 같아. <laughs> 들어갔을 것 같아요. 그냥 안 맞았어도. 오히려 옵사이드로 안 들어갈 뻔했어. 근데 지유가 적극성이 높나? 공 다시 가져오는 리커버리가 빠른데요. 아, 메시 어딨어? 같이 세레모니 해야지. 아, 그래. 보기 좋다야. 10번과 19번. 부스케츠 0.9골 떴냐? <laughs> 고트! 이게 그리고 진유가 체형이 좋잖아요. 세잖아. 좀 딱딱해. 부스케츠의 탈압박, 탈압박, 탈압박. 이반 라키티치! 깔끔하죠? 부스케츠는 딱 저거거든. C 드리블, 드래그백. 괜찮아. 와, 야, 부스케츠 패스 방금 봤어요? 무조건 뺏기는 각이었는데. 아, 근데 부스케츠가 수비가 되게 좋네. 바로 안 뺏는 거는. <laughs> 진짜 고소마렵네 방금 플레이는. 안 되겠다. 우와, 씨! <laughs> 양발인데? 양발 맞아. 특별한 걸로 치면 여기네요. 확실히 선수 층 자체가. 조안 꾸에프. 제일 그 기똥찬 장면이 많이 나온다, 그죠? 다 그냥 좀 좋은 선수들의 좋은 그냥 기본적인 향연이었는데 얘네는 좀 특이한 플레이를 좀 많이 보여주네. 약간 이런 것처럼. <laughs> 이거 개인기 보세요. 이거 어쩜 좋아. 못 막잖아 상대가. <laughs> 진짜 잘못된 거죠 그거는.
나 이거 진짜 미칠 것 같아요. 난 내가 썼던 호나우지뉴는 호나우지뉴가 아닌가 봐. 말이 안 나온다. 수비할 때? 오히려 왼발로 크랙으로 잘 들어감. 이러면 오히려 왼발각 열어줘서. 크로스바 진짜 미쳤잖아 진짜로. 아니 <laughs> 진짜. 아, 나 어지러울라 그래 막. 어지러울 땐 호나우딩뉴. 아니 슛 스윙 동작 진짜 0.1초인데. 불가리아 레전드 발롱도르 위너 스토이치코프. 내가 지면은 지구는 망하는 거야. 기컨 했잖아. <laughs> 딴따다다단딴 The GOAT. 레전더리 리그 분탕을 성공했다. 오늘 저 돌철의 돌르샤 전승 우승 성공했습니다. 딱 7연승 전승 우승! 야, 이렇게 해가지고 돌르샤 출정식이 완료가 됐고요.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전에 썼던 리버풀 스쿼드와 성능의 전체적인 총합을 비교를 하면 비슷할 거예요. 누가 좋다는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좋다. 여기도 전반적인 밸런스도 좋고 단점은 딱히 모르겠습니다. 선수 리뷰만 골키퍼 패스할게요. 이제 앞으로 이제 제 스쿼드에서 레이나 리뷰는 없습니다. 좋아요. 힐투폴로도 나가고. 제가 느낀 건데 세르지 로베르토는 DC부터가 진또백이긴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밑에 또 방탄도 쓸만은 하지만 홈그부터 조금씩 사람 취급 받다가 DC부터 진짜 좋다 느낌이 나는, 그 밑에는 그냥 좀 애매하거든요 좀. 그리고 조르디 알바는 뭘 써도 밥값 이상은 해요. 근데 이제 상위 시즌으로 갈수록 몸싸움이 좀 더 세지고 스태미너가 보완이 되는 그런 느낌이라서 그건 여러분들이 뭐 급여에 맞게 잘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센백, 아라우호가 왜 비싼지 느꼈어요. 이게 급여가 24달인데 급여 24스럽지 않네요 정말. 굳이 비교를 하자면은 언럭키 반다이크, 언럭키 후뱅디아스 그런 느낌이에요. 그 살짝 밑대. 그리고 푸열, 이거는 오랜만에 또 이제 깐나바로 같은 스타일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키 작고 단단한, 오랜만에 쓰니까 또 맛있네요. 제공권도 문제가 없어요. 제공권도 147이라 점프도. 이걸 쓰면서 느낀 생각은 와, CU 시즌은 얼마나 좋을까. 이것도 이렇게 좋은데. 볼란치, 뭐 라키티치 나온지 오래된 CC 시즌이어서 그렇게 큰 기대 안 했거든요. 근데 수비력도 평타 이상은 쳐주고요. 피지컬이 돼가지고. 그리고 스피드, 중거리, 연계 생각보다 육각형이네요. 부스케츠도 지금 여러분들 이적시장을 보시면 5조라면은 저는 혜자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그 어떤 부스케츠도 중거리를 찰 수가 없거든요. 근데 얘만 유일하게 중거리를 찰 수 있게 나와서, 무엇보다 제가 놀랐던 점은 수비력이 엄청 뛰어나요. 센터백으로 써도 될 정도로. 그리고 이 두 선수, 뭐 메시는 설명 안 해도 너무 익히 아실 테니까 홈그 메시 금카 정도면은 윙어에 특화된 메시인 거 아시죠? 오늘 다른 선수가 너무 좋아가지고 비교적 덜 보여드리긴 했어요. 메시 퍼포먼스.
옆에 있는 스토이치코프 태어나서 모먼트 금카 처음 써봤는데 안 썼으면 어떻게 할 뻔했나 싶을 정도로 대단히 뛰어납니다. 발롱도르 스토이치코프 금카를 영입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버리네요. 그리고 저는 체감이 톱 체감일 줄 알았는데 체감이 좋네요. 그리고 이거는 제 FC 온라인 인생에 귀인을 만난 것 같습니다. 왜냐, 저는 사실 공미에 양발을 안 쓰면 본캐로 병이 돋거든요. 선입견을 깨준 선수. 유일하게 약발 느낌이 날 때는 드리블 칠 때는 오른발을 조금 더 활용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퍼터가 부트라게뇨나 달글리시의 퍼터랑은 느낌이 다른데 확 치고 나가는 게 엄청 뛰어나고, 중거리는 제가 왜 아까 드리블 칠 때만 짝발 느낌이 나냐 했냐면 중거리 감차 중거리 디슛은 진짜 양발 퍼포먼스. 그리고 살면서 제가 써본 모든 선수를 통틀어서 가장 빠르게 플립플랩이 나갑니다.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크루이프는 바르셀로나의 상징? 그냥 단점 하나 없어요. 뭐 제 개인적으로는 베스트 포지션은 공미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연계 스탯도 워낙 뛰어나니까. 근데 톱에서도 공미에 버금갈 정도의 성능인 것 같아요. 공수 참여도도 3일로 되게 뛰어나거든요. 헤더도 러닝 헤더 충분히 다 넣어주고, 유일하게 이제 금액 56조를 빗대었을 때 아쉽다면은 몸싸움은 좀 아쉬울 수 있겠다. 그래서 능몸 달고 쓰는 게 좀 좋지 않을까. 퍼터 체감, 뭐 감아차기, 중거리, 연계 뭐 다 좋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사실 어떻게 생각하면은 이 레이나를 13카 붙임으로써 맞추게 된 여정이었는데요. 유니폼도 이번에 새롭게 산 거 마음에 너무 들고, 무엇보다 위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근본 없는 선수는 안 쓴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오늘만큼은 감성 낭만 살아있잖아. 한잔해. 어찌됐든 간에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